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1년 6월 20일 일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이준석 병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군 대체복무 시절 정부 사업에 지원해 장학금을 부당 수령했다는 의혹을 제기하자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자신의 과거 지원서를 공개하며 반박했습니다. 어제인 6월 19일 페이스북에 아직 고생이신 분들의 마지막 희망을 분쇄하기 위해 확실히 보여드린다 라는 글과 함께 2010년 지식경제부 소프트웨어 분야 연수생 선발 사업의 지원서를 공개했는데요. 민주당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 대표의 병역 관련 의혹을 제기하는 동영상은 현재 비공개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쿠팡 소방관입니다. 어제인 6월 19일 오전 10시에 인명 검색을 위해 지하 2층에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한 김동식 구조대장의 시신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 직후 물류센터 전체 직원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한 결과 이번 화재로 실종된 인원은 김 대장 한 명이었다고 하는데요. 김동식 대장님의 안타까운 죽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유엔 결의안입니다. 유엔이 결의안을 채택해 미얀마 군부 쿠데타를 규탄하고 미얀마로의 무기 유입 차단을 촉구했습니다. 이 결의안에는 미얀마로의 무기 유입 차단을 촉구하는 내용 외에도 아웅산 수치 국가 고문을 비롯해 억류된 정치 지도자들의 석방, 군부의 시위대를 겨냥한 폭력 중단 요구도 포함됐는데요. 벨라루스만 반대표를 던졌고 중국, 러시아, 인도 등 국가는 기권하여 찬성이 119표, 반대가 1표, 기권이 36표로 가결되었다고 합니다. 정치적인 무게가 담긴 결의안이지만 법적 구속력은 없으며 지난 2월 1일 쿠데타가 일어난 이후 넉 달 동안 미얀마에선 군부의 유혈 진압으로 최소 860명의 시민이 사망했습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베스트셀러 순위입니다. 1위는 조국의 시간, 2위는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3위는 올바름이라는 착각, 4위는 부의 시나리오, 5위는 그러라 그래, 6위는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 7위는 매매의 기술, 8위는 작은 별이지만 빛나고 있어, 9위는 완전한 행복, 10위는 오늘부터 수승화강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거리두기 개편안 발표입니다. 오늘 오후 4시 40분에 드디어 거리두기 개편안이 발표됩니다. 확진자 증가폭이 서서히 줄어들어서 사적 모임 인원 기준 완화 및 다중이용시설 영업금지 최소화 등의 내용이 담겨 있으리라는 기대가 높은 상황인데요. 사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 반추가 어쨌든 그날 벌어진 일들을 최대한 많이 기록하는 게 목표인데, 제가 매일 아침에 진행하다 보니까 오늘 오후 4시 40분에 발표되는 개편안을 영상에는 다룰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좀 아침형 인간이다 보니까 주로 밤에 무언가를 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밤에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뭐 약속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어디 여행을 갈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날 12시 전에 끝내야 하는데 그 시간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저녁에 진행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제가 아침에 진행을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아침잠을 줄이는 거야 뭐 얼마든지 가능하고 시간이 널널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런 4시 40분에 발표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제가 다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신경을 써서 이따 개편안이 발표되고 나면 조금 추가 분량을 녹화를 해서 영상에 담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따 오겠습니다. 네, 방금 뉴스를 보고 왔는데요. 7월부터 6명까지 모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후에 발표가 난다고 해서 특별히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6월 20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